안녕하십니까. Pyongyangmansa 김길선입니다. 우리 나날이 고와지는 박서연님과 함께합니다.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찾아오셔서 고맙고 늘 고마워.
박서연입니다. 아, 네. <laughs>
오늘은 어떤 시청자분이 북한에도 경로 사상이 있는가?
네. 경로 사상이요?
있는가? 이게 무슨 소리? 노인을 공경하는 사상이 있는가?
에이, 그거는 가당치도 않는 소리예요.
이 소리거든.
나는 북한에서 경로동이라는 소리는 들어봐도 경로 사상이라는 건 못 들어봤어요.
노인들 그 경로 사상이라는 건 이런 단어는 없는데 소위 공산주의 도덕교양에서는 그런 게 있어요.
네.
노인들을 공경하고 뭐 그건 있잖아.
네, 그런 게 있어요. 김일성이도 그래요. 뒤뚜란의 복숭아, 빨간 복숭아.
승아 빨간 야, 새빨갛게 익은 것을 뭐 먼저 따서 할아버지 잡수세요 들이셨지요.
제일 먼저 따서 할아버지인데 그래. 할아버지께 선참으로 드리셨지.
이런 식으로 이제 김일성이 했으니까 너희도 김일성 따라서 노인 공경하라. 그런 식으로 동요야.
네, 맞아요.
지금 그 노래 부르니? 지금 부르진 않을걸?
없어요, 지금.
우리는 그래도 김일성 화상은 봤잖아.
네, 그렇죠.
그런데 지금 자라난 그 북한의 그 세대들은 진짜 살아있는 김일성이 못 봤잖아.
아, 그래, 지금은 그 김일성 궁전에는 그 시신궁전이잖아요.
응. 응.
거기는 애들은 못 가요. 왜냐하면 옛날에는 유치원도 거기도 개학 다 시켰어요.
응, 응.
근데 저기 누군가 하고 물어보는 애들이 많아요.
아, 시신궁전에 가서 아, 그럴 수 있겠다.
네, 그거 진짜예요, 거기. 엄마 저거 누군가 해서 이런 말에 자꾸 애들 철이 없잖아요. 네, 그래서 그 애들을 거기를 안 보내요.
모르지, 걔들은 보질 못했으니까. 예, 대한민국에 온 지 3년도 채 안 되는 우리 박서연 씨입니다.
<laughs>
근데 이렇게 놓고 볼 때 북한에도 노인 공경 사상은 있다. 또 문서적으로 도덕교양에서 나오지만은 그 노인 공경 사상이 공산주의 도덕에서 제일 마지막이야.
네. 네, 저는 어렸을 때 있잖아요. 그 선생님이 그랬어요. 공산주의 도덕을 잘 지켜야 된다. 그래서 하루에 좋은 일은 어린이 거기서 그래서 길에 가다가도 늙은이들이 뭐 짐을 들고 가면은 같이 들어도 주고.
하나씩 하고. 그거 80년대까지는 그런 분위기 있었습니다.
네, 그런 게 있었어요. 제가 어릴 때도.
이제 나라가 각박해지니까 노인들이 짐이 돼버린 게, 예, 노인도 스스로 빨리 죽고 싶어하고 자식들도 그렇고 오래도 산다.
야, 짐이 돼버려요. 네. 네.
이 벽에 똥칠할 때까지 살 노인네 하고 이렇게 멸시합니다.
네.
근데 이게 공산주의 도덕의 노인 존경 사상이 제일 밑에 있습니다. 제일 위에 뭔지 알아요? 수령에 대한 존경과 예의, 공경, 부동의 일위가 수령에 대한 충실성이 공산주의 교양의 핵이라고 딱 돼 있습니다.
존칭. 재수없는 놈이 지금 어린 자식 놈 같은 그런 게 올라앉아서 요렇게 손가락질하면서 네.
담배 피우면서 뭐 이렇게 그러니까 걔가 보여준 것. 그래도 김일성은 60년대에만 해도 그 현지도 보면 노인들 오면 다 안고 같이 앉아서 말하고 김정일 때부터는 그런 광경이 아예 없습니다.
인사, 네. 그런 게 없어요. 네. 영상도 난 못 봤어요.
노인도 혁명전사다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노인들 영상사.
그러니까 죽는 날까지 당과 수령에게 충실하고 자식들을 충실하게 키워라.
이게 김일성 족속이 내려보낸 이 기준에서의 노인 공경사상이야.
맞아요.
북한은 저 사회 제도에 노인을 위한 어떤 그런 시스템도 없어.
없어요. 나는 여기 와서 우리 그 북한 탈북자들 70 먹은 늙은이들 이렇게 엉겨 저는 근심했댔어요. 자식도 아이 왔는데 어떻게 사냐고.
북한처럼 생각하고.
아침마다 문 두드려주는 복지관이 있겠다.
두드리게.
안 나오면 왜 안 나오는가 전화를 해주는 복지관이 있겠다. 난 나가면 놀이로 여러 가지라까 친구들끼리 뭐야 남자친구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늙은이들이 남자를 끌고 다니면 세상에 저런 노망한다고.
생각도 못하지. 그러니까 아예 그런 문화가 없습니다. 대한민국에는 대한노인회라고 있더라고.
아, 진짜 복지가 너무 잘 됐어요.
근데 북한은 노인을 위한 어떤 상설기구도 없습니다.
여기는. 없어요.
그 다음에 여긴 봐.
네.
군에 오면 노인복지관, 동네에 들어오면 경로당이 또 있어.
네.
북한은 어느 구역에 가도 은퇴한 다음에 연로보장 받은 다음에 들어가서 노인들이 갈 데가 하나도 없어.
갈 데가 없어서 그 이제 그 휴식 날마다, 그러니까 명절이나 이렇게 할 때는 노인들만 모여서 춤을 춰요. 이렇게 자기네끼리 모인 거, 그러니까 기념탑 주변에 공지가 좋지 않아요. 노인은 물건 짝이에요. 너무도 생활을 옛날에는 이렇게 그러니까 장사를 제일 먼저 시작한 게 퇴직을 하신 분들이 먼저 시작을 했어요.
그렇지.
근데 지금은 그 사람들까지 다 밀려났어요. 그 젊은 축들이 다 들어가다 나니까. 그러니까는 이 사람들이 그나마 거기에서 좀 자리를 차지한 사람들은 장사를 하니까 돈을 좀 주물러 대는 거지 않아. 그러면은 저녁에 놀 때는 뭐 집에 싸 들어가도 엄마 싸우는 건 좋아도 안 해요. 그 시어머니 시아버지죠. 뭐 며느리들이. 그러니까 어선 그게 이게 융합이 안 되는 거죠.
안 되지.
네, 그러니까 자기네끼리 야, 우리 어느 날에 기념탑에 가서 놀자. 처음에는 그저 가서 춤만 추자 몇 시간 이렇게 했는데 가서 춤추고 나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나갔어요. 다음번에 올 때는 도시락 다 좀 싸가지고 가자. 또 도시락 싸가지고 갔어요. 먼저는. 그걸 가서 먼저 여기만 하고 오후까지 놀고 왔어요. 그때는 자식도 너무 좋아했어요.
아침부터 나가 있으니까.
지금 부모들이 나가 있으니까 너무 좋은 거죠.
그 북한은 너무 가난한 나라이기 때문에 90년대부터 들어와서는 집안에 늙으니까 나가지 않고 앉아있는 것도 그렇게 자식들이 꼴 보기 싫어했어요.
지금은 더 좋대래요. 그때부터 어선 늙은이들이 야, 우리 이렇게 할 바치는 우상도 어선 다 가리자 이렇게 해가지고 옛날에 그 늙은이들 꼬리치마람 입지 않은 그 꼬리치마도 입고 그 다음에 도시락 이구 들고 싸가지고 가서 아침에 가서 모이면 저녁 달이 뜰 때까지 달 밑에서도 다 놀았어요.
야, 집에 들어가기 싫어서 아이가 그렇게 버티구나.
네, 네,
김책에 1995년 12월 30일에 추방돼 가서 그 백사장이 있거든.
네, 네, 네,
그 앞바다에 백사장에 그 나가보니까 노인네들이 3, 3, 5 모여 앉아서 어디에서 들고 왔는지 북도 있더라야.
네,
근데 그게 앉아서 북 두드리면서 3, 3, 5 노래 실컷 부르고 다 하는데 마지막에 배고파서 더 못하겠다 하고 그 다음에 헤어져서 집에 들어가더라고.
네.
근데 이게 국가가 조직하는 게 아니라는 거야.
아니에요, 그거는.
그러니까
동네 늙은이들끼리 모여서 하는 거지. 네.
그것도 남은 인생이 있기 때문에 또 사람입니다. 나이 먹어도.
그렇죠.
근데 내가 북한에서 살아보면 내가 60년대에 성천군 상가리에서도 살았던 적이 있는데 동지죽 날이면 그때만 해도 동네 어르신들 있지, 동지죽 써놓고 우리 어머니가 애들도 거둬줬던 할머니를 꼭 모셔다가 동지죽을 같이 대접하고 명절날이면 어쩌다 떡 치면 여기서 딱 해가지고 아무개 할머니를 계다 줘라.
네네. 네. 그렇죠. 네. 네.
우리 심부름 시키고 그랬거든.
그랬어요. 우리도 그랬어요. 네, 그랬어요.
이런 풍토가 내가 기억하기에는 80년대 중반까지는 있었어.
우리는 애들까지도 저 늙은이를 천대하는 거예요.
다 천대.
부모들이 그러니까. 그러면 우리는 또 그때 시대 또 배웠지 않아요.
음,
설날인데 어느 집에 늙은이 계시는데 야 너네 술 한 병 갖고 가서 올라가서 이렇게 <laughs> 술을 해도 부으라니까 얘네는 그 평상시에 그 늙은이가 돌아다니는 게 거질려 보이는 거죠.
음, 음. 거지지.
그러니까 이 그 할머니인데 무슨 이사하려 가겠는가.
응. 우습게 보는 거야.
우습게 보는 거 안 가요.
그러니까 자식들만 어떨 때는 차라리 저 빨리 돌아가셨으면 얼마나 좋겠나 입도 하나 들고
오죽했으면 방 안에다 자폭정신이라고.
저 자기 엄마 방에.
네, 그 늙은이들이 나와서 자기네 방에다가는 빨간 글자를 행복이라고 써서 붙이지만 우리 방에다가는 시꺼먼 걸래요.
응, 응, 응.
시꺼먼 걸래. 자폭정신이라고. 아들 며느리가 또 앉아서 야 우리 아버지 우리 엄마한테는 저 말도 안 맥히는구나.
아, 그렇지. 이게 다 김일성 족속이 내려부은 그 노인 천시 외시 사상인데 노인들은 노동력을 잃고 그렇게 됐으니까 노인을 완전히 뱀을 취급합니다.
네.
노인을 위한 어떤 복지 정책도 복지시설이 없는 나라가 북한입니다.
네, 더 웃기는 게 또 있어요.
음, 음,
결혼식 하잖아요. 결혼식 하면은 할아버지 할머니 계시는 분들 할아버지 할머니 대피시켜요.
음,
그 결혼식 음식만 갖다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하루 종일 이거 먹고 여기서 나오지 말고 <laughs>
음. 나오지 말고 있어라. 그 스스로도 창피해야 하는 게 북한이 90년대부터 형성된 이게 이제 오늘까지 된 북한의 그 말하자면 풍조입니다.
창피해요. 오늘까지. 아침에 이렇게 그 북한 사람들은 다 걸어 다니지 않아요.
음, 그렇지.
이른 아침에 이게 그 구루마 거기다가 이렇게 짐을 싣고 이렇게 한 늙은이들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면은 그 사람이 말을 하지 않아도 우리가 다 짐작을 해요.
그, 아유.
저때 아들 집에서 쫓겨났구나. 하루 종일 거리를 헤매고 다니는데 또
집이나 버스 타도 어르신 앉으십시오.
아유 그런 게 없어요.
근데 평양입니다. 어르신, 그건 노인 좌석도 있었어. 옛날에는.
있어서 옛날에 있어.
노인 좌석, 임신부 좌석, 요거 딱 있었거든.
네, 네, 우리도 있었어요.
무게도 진산에도.
지금은 뭐 앉았던 늙은이도 막 힘 있으면 잡아 끌어서 제 앉을 판인데
그런 평양 같은데 늙은이가 그 차를 타질 못합니다. 줄은 분명히 서 있었는데 버스가 오면 그래서 막 달려들어서 노인들이 힘없으니까 다 밀려나.
지금에는 노인들은 어디를 갈 생각도 못 하는 거예요.
가고 그 70 넘어서 부모님이 돌아가셨다. 인사하는 게 뭔지 압니까? 이젠 시름 덜었어.
시름 들었어, 네.
이렇게 말하는 게 북한의 전반적인 노인 천시입니다.
그 늙은이들이 한결같이 말하는 게 나이 먹었으니까 우선 인사법도 달라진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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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올해 저 늙은이를 받지 않아요.
아이고 아직도 살았어.
아, 인사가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내 전 해 봤는데 다음 해 보면은 아직도 살았는가 하는 그 말이 인사예요, 인사.
빨리 죽지 않았나?
네.
왜 아직까지 죽지 않고 자식들 고생시키나? 그 속마음을 갖고 딱 인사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그 말을 하는 걸 치욕을 생각을 해야 되겠는데 그게 요즘 완전 자연어가 되고 말았어요. 늙은이들한테 하는.
아, 북한에는 늙은 사람 하면 딱 두 마리 있습니다.
네.
이미 죽어 자빠진 김일성하고 김정일인데 얘네 대한 공경사상은 있어도 일반 사회에서의 노인에 대한 공경사상은 도덕 이전의 사회로 가고 있습니다.
없어요.
이게 북한입니다. 결론은 무엇인가? 자기 집안에서 자기 부모에 대한 어떤 측면에서는 생활 형편에 따라서 부모를 공경하는 사상은 있지만은 옆집의 부모, 나이 드신 노인들, 또 앞집의 부모, 길거리에서 돌아다니는 왔다 갔다 하는 노인들에 대한 어떤 경로 사상도 없다는 것.
네.
이겁니다.
우리 어제 저녁에도 이야기했잖아요. 야, 우리 북한에 있으면 우리 모습이 어떻게 됐을까?
그렇지. 나는 지금 이제 60대 중반이니까 우리 동무들은 어떻게 살까 종종 그 생각은 해.
저 어제 저녁에 그 사진 보였잖아요. 그게 우리 동창이에요.
아, 그 50대인데도 그 70 온 거, 70.
네, 75인가 가지고요. 네. 근데 더 웃기는 건 이 북한은 있잖아요. 40. 여기는 40은 완전 꽃피는 청춘이지 않아요. 근데 북한에는 벌써 자기 그 자식이 군대를 내보냈거나 이렇게 되면 늙은 취급이 돼요. 또 40부터 50까지는 또 벌어먹일 수 있는 이런 것 있지 않아요. 또 우리 50살에 들어가면 다 자식들을 시집장가 보내면 그때부터는 할아버지 할머니 역할을 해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네. 그러니까 50부터는 완전 늙은이 축이에요.
이제 이 얘기를 쭉 하면서 제가 마지막 멘트를 하겠습니다. 북한은 가장 악의적인 독재 국가입니다. 그래서 정말 모든 사람이 수령에게 충실할 때, 수령에게 도움이 될 때 존재 가치를 가집니다.
그렇죠.
생명권에 대한 그 어떤 권리도 부여받는데 그 연령대를 지나면 그 다음에는 정말 폐물이 되어 버립니다.
쓰레기죠.
그래서 오늘 북한을 이런 측면에서 정리한다면 노인에 대한 천시, 여성에 대한 학대, 어린이들에 대한 천대, 이게 저 사회의 도덕적, 소위 도덕적 기초를 이루고 있다는 것.
아, 그러게요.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게 됩니다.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뭐 더 이상 나가자니까 창피해서 말을 못하겠습니다. 저희 이 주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